감독님께서도 독보적인 액션이고 액션 스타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배우님만의 혹시 좀 노하우가 있다면 어떻게 액션을 잘 하시는지 그 노하우를 좀 풀어놔 주시고, 우리 김성오 배우님은 지금 그 액션 <laughs> 대가를 상대로 같이 마지막 액션을 하셨잖아요. 좀 어떠셨는지, 예, 그간 액션 많이 하셨는데 또 권상우 배우라서 조금 다른 게 있었는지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학창 시절부터 사실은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, 모르겠는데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막 그때는 막 태권도도 다니고 막 권투도 하고 학교 다닐 때 제가 그런 걸 많이 배우고 싶어가지고 방학 때마다 막 수련을 하러 다녔거든요. 그래서 뭐만 있으면 뛰어넘고 싶었고 그때부터 막 좀 그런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액션 씬을 찍을 때 어떤 지금 나이가 먹어서 이제 발차기 옛날만큼 안 되고 막 그러지만 지형지물을 이용해서 하는 액션을 제가 스스로 액션 콘티를 연구하기도 하고, 사실 저 그 딸 그 미행할 때 그 차 본네트 뛰어넘는 것도 사실 대본에 없었거든요. 그걸 뛰어넘으려고 먼저 그 뛰어 그 문부터 뛰어넘어서 그거를 나름대로 제가 현장에서 콘티를 바꾼 거고, 감독님한테 의견 물어보고, 그리고 심지어 그 제너시스 차차 높은데 그 찝차가 촬영 감독님 차예요. 리허설 할 때 촬영 감독님한테 말도 안 하고 했어요. 그냥 어, 놀래더라고요. 자기 차 새 차인데 <laughs> 본네트를 넘으니까. 그래서 아, 걱정하실까봐 최대한 안, 뭐 파손 안 되게 정말 깔끔하게 넘었고, 음, 일단 어, 제가 제 힘으로 대역을 안 쓰고 어떤 요즘 뭐 관객들도 눈이 높아졌기 때문에 어, 그런 걸 표현해 직접 하는 게 만족도가 저희 스스로가 높고요. 그리고 좀 아쉬운 건 김성오 배우랑 옥상에서 액션 씬은 사실 저희가 되게 시간도 없고 어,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라 사실은 뭐 다른 영화들처럼 막 액션 합을 좀 이렇게 많이 연습하고 한 게 아니라 진짜 현장에서 진짜 시간 없이 뭐 되게 급하게 한 거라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아쉽긴 하거든요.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 주어진 시간 안에서는 굉장히 그래도 열심히 해서 나온 결과물이라고 생각하고, 또 김성오 배우가 우리 히트맨의 어떤 방패연 이 세 명의 그 가벼움을 딱 잡아주는 아주 멋진 빌런 역할을 해서 성우가 나온 거 보고 저도 어 너무 좋은 캐스팅이라고 생각했고 어 아주 좋은 출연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나름 액션을 좀 했는데요. 어, 권상우 형님의 액션을 그냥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날렵함 속에 가지고 있는 묵직함이라고 저는 어, 표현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날렵하시고 그리고 액션의 어떤 합, 때리고 맞고 이런 액션도 있지만 뛰고 달리고 넘어지고 이런 거를 그 권상우 형님이 혼자 스스로 하시는 걸 굉장히 좋아하세요. 예, 그런 게 좀 존경스럽기도 하고 멋지기도 하고 또 연세도 있으신데 또 몸도 많이 안 좋으실 텐데도 아직까지 그 쌍정권 돌리던 시절이랑 별 다를 바 없이 액션 하시는 거 보고 어, 저도 조금 자극도 받고 어, 더 열심히 해서 누가 되지 않겠다라는 신념으로 어, 같이 액션 했던 것 같아요. 네.